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김광덕 목사가 봉독하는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시고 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추인 성경인 집회서 외경이죠. 20장 1절부터 31절 말씀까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침묵과 말. 때에 맞지 않는 책망이 있고 현명함을 드러내주는 침묵이 있다. 분노를 참기보다는 이를 터뜨리는 편이 얼마나 더 나으냐. 잘못을 인정하면 벌을 면할 수 있다. 미리 잘못을 인정하여 뉘우쳐서 닥쳐오는 죄를 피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 일인가. 폭력으로 옳은 일을 하려고 하는 자는 내시가 처녀를 범하려는 것과 같다. 침묵을 지켜 현명함이 드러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끊임없이 짓거림으로써 남에게 미움을 사는 사람도 있다. 대답을 못해서 침묵을 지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대답할 때를 기다려 침묵을 지키는 사람이 있다. 지혜로운 사람은 때가 오기까지 침묵을 지키나 어리석은 사람은 때를 분간하지 못하고 수다를 떤다. 너무 수다를 떠는 자는 남의 빈축을 사고 말로 남을 누르려는 자는 남의 미움을 받는다. 역설, 불행 속에서 행복을 얻는 수가 있고 횡재가 가끔 큰 손실로 변하는 수도 있다. 선심을 베풀어도 너에게 아무 이익이 없는 수가 있고 두 배의 이익이 돌아오는 수도 있다. 영예가 오히려 폐가 망신의 원인이 되는 수가 있고 천한 신분에서 높은 자리를 차지하는 사람도 있다.
어떤 이는 싼 값으로 많은 물건을 산 줄 알지만 사실은 7배나 더 비싼 값을 치르고 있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로도 남의 호감을 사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호감을 사려고 여러 말을 해도 허사다. 어리석은 자의 선물은 너에게 아무런 소용이 없다. 그의 눈은 그보다 더 많은 것이 돌아올 것을 기대하고 있다. 그는 조금 주면서 잔소리가 많으며 약장수처럼 동네방네 떠들어대고 오늘 구워주고 내일이면 갚으라고 하니 얼마나 가증스러운 인간이냐. 어리석은 자는 말하기를 나는 친구가 없다. 내가 친절을 베풀어도 고맙다는 말 한마디 못 듣고 내 밥을 먹고도 내 욕만 한다고 한다. 그래서 또 얼마나 많은 사람이 그를 빈번히 비웃는가. 허튼 소리 실언하기보다는 길에서 넘어지는 편이 더 낫다. 저렇듯이 악인은 한순간에 망한다. 불쾌하게 구는 자는 때에 맞지 않는 이야기를 즐기며 끊임없이 조악한 말을 지껄인다. 바보의 말은 아무리 훌륭해도 듣는 사람이 없다. 때를 가리지 않고 마구 말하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은 가난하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는다. 그는 편안한 마음으로 쉴 수 있을 것이다. 어떤 사람은 체면을 지키다가 일신을 망치며 또 어리석은 자의 눈치를 보다가 자신을 망치기도 한다. 어떤 사람은 체면 때문에 친구에게 많은 약속을 했다가 공연히 그와 원수가 된다. 거짓말. 거짓말은 사람의 큰 오점이며 무식한 자들은 이것을 다반사로 여긴다. 언제나 거짓말만 하는 자보다는 도둑이 더 낫다. 그러나 이 둘은 다 멸망한다.
거짓말장이의 소득은 치욕뿐이며 그가 받는 불명예는 한이 없다. 현자는 위대하지만 위험도 따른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로써 스스로의 품위를 높이며 총명한 사람은 웃사람의 환심을 산다. 땅을 가는 사람은 좋은 수확을 거두게 되고 웃사람의 환심을 산 사람은 잘못도 용서를 받게 된다. 선물과 뇌물은 지혜로운 사람을 눈멀게 하고 입에 물린 재갈처럼 비난하는 입을 틀어 막는다. 감추어진 지혜와 숨겨둔 보물 둘 다 무슨 소용인가? 자기 어리석음을 자기 지혜를 감추는 사람보다는 자기 어리석음을 감추는 사람이 더 낫다. 집회서 20장 1절부터 31절까지 말씀을 봉독에 올렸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듣지 못한 내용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들으시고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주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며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찬송가는 368장, 통일찬송은 486장을 선택했습니다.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시편 102편 2절의 말씀을 근거로 지은 찬송가죠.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고충 많게 하옵소서. 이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에 유혹이 나의 맘에 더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에 물결이 융융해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큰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아멘.